안녕하세요. 팩트남입니다. 2025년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태국의 잠수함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해당 기사는 디펜스 시큐리티 아시아의 25년 1월 1일 오늘 기사입니다. 현재 중국에서 도입하려는 잠수함이 엔진 이슈로 좀 delay가 더 될 수 있다, 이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 예전에 했던 내용들하고 좀 정리를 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목은 말씀드린 대로 태국 엔진 이슈로 중국으로부터 도입하려는 잠수함 인도가 늦어지고 있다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저는 태국과 중국이 이런 방산 이런 사업을 놓고 보면 제가 별로 좋아하는 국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국가가 지금 망해가는 약간 테크 트리를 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싫어하는 국가 잘 안 되는 내용이니까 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는 아니고요. 제가 이제 유튜브 하고서 얘기한 것들만 조금 정리를 해보면요. 23년 10월 20일, 그러니까 뭐 한 1년 넘게 지났죠. 당시 방콕 포스트 기사에서 태국이 독일산 mtu396 엔진이 아니면 계약을 해지하겠다, 이제 이런 기사가 올라옵니다. 해당 본 계약은 2017년에 태국이 중국으로부터 잠수함을 도입하기로 한 계약이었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 당시에 유럽 연합에서 중국에 대한 무기 수출 금지 조치가 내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독일의 MTU 이 엔진, 즉 발전기죠. 발전기가 탑재가 불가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중국이 야, 우리 독일 거 역설계한 우리 엔진도 있거든? 이거 한번 달아보자 라고 이제 제안을 했어요, 그때. 근데 이제 태국이 싫어 라고 바로 얘기는 안 하고 좀 시간을 두고 지켜보자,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시 기사들도 not scrapped, 그러니까 이거 프로젝트가 뭐 폐기된 건 아니야. shelved, 그러니까 약간 선반 위에 올려놓겠다. 즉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 보겠다. 이렇게 해서 23년 얘기가 이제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 한 3, 4개월 있다가 또 기사가 올라옵니다. 어떤 기사냐? 태국이 중국에서 잠수함 도입하는 걸 포기하겠다. 그래서 제가 이때 막 환호성을 질렀거든요. 야, 우리한테도 기회가 오는 거 아니야? 아무튼 그러면서 이 잠수함 대신에 호위함 한 척과 순찰함 두 척을 이제 도입을 할 건데, 이거는 뭐 완전 결정은 아니고 그때 기사 이제 표현으로는 그 원칙적으로 합의를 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태국이 중국에서 잠수함을 도입하려는 거를 취소하려나 보다, 이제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당시 채널에서도 얘기를 했고, 이제 아, 중국 잠수함 물 건너 갔나 보다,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막 그 인터넷에서 오고 갔었거든요. 근데 때마침 그때 태국의 국방장관이 이제 온 거예요. 막 야, FA50 보면서 그 취소된 잠수함도 사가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얘기들이 이제 밀리터리 채널에서 막 얘기가 됐었죠. 뭐 그때 제가 좀 기억나는 댓글이 있는데, 편의점 와서 뭐 라면만 사는 거 아니다. 라면 사러 왔다가 가판대에 있는 뭐 껌도 사간다. 뭐 이러면서 막 잠수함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높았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좀 실망스럽게 2개월 후에 다시 기사가 하나 올라옵니다. 결국은 태국이 그 중국으로부터 잠수함을 도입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그때 내용이 결국 그 G2G, 즉 정부 대 정부 조달 방식으로 합의를 하고 중국의 S26T 위안급을 이제 도입을 하기로 합의를 하게 됩니다. 당시 이제 도입하는 금액 그 규모는 한 5,500억 원 이렇게 얘기가 됐고요. 대신에 이제 특이한 조건이 뭐였냐면 독일 엔진 아니고 그 역설계한 중국 거 달 거야, 이 내용으로 이제 계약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태국 정부가 아마 국방부 장관이었을 거예요. 그 태국 국민들한테 하는 말이 뭐였냐면, 야, 사실은 이거 chd620이 발전기야, 엔진이 아니야 라는 그냥 국민을 똥으로 하는 이런 얘기를 하면서 태국 정부가 결정한 사항이 뭐 중요 부품인 엔진이 아니고 발전기다, 뭐 이런 식으로 국민들을 놀리는 듯한 이런 발언을 하면서 이제 기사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 내용은 진짜 기사에 이렇게 쓰여 있던 기사고요. 그때 그래서 뭐 댓글에서도 무슨 국민을 무슨 빙다리 핫바지로 아냐 뭐 이런 댓글이 막 달리기도 했어요. 자, 그때 당시 이제 이 합의를 하면서 중국이 태국에게 던진 당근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 내용이 뭐냐면, 자, 일단은 이 CHD620이 이전에 사용된 적은 없지만 너네가 쓰잖아? 일단 그럼 산업인증서를 발급해 줄게. 이게 첫 번째 당근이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로이드급 선급 승인 증명서를 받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 제가 확인한 건 아니고 기사에 그렇게 쓰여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야, 이거 니네뿐만 아니라 지금 파키스탄도 독일제 엔진 버리고 이거 달 거야, 이런 내용도 이제 당근으로 던진 내용들이었고요. 참 어이없죠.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 잠수함 건조 이제 지연 보상이 조금 됐었는데 이거 2억 바트 원래 내가 줘야 되잖아. 이거 대신에 잠수함 시뮬레이터랑 예비 부품 내가 싸그리 다 줄게. 이런 좀 일부는 말도 안 되는 이런 당근을 던지면서 결국 합의가 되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저도 이 얘기 했었고, 이때 참 뭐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도 기억하시겠지만 재밌었죠, 댓글들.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6개월의 시간이 지났죠. 오늘 기사입니다. 오늘 기사의 내용이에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자, 태국의 국방부 장관이 발언을 합니다. 야, 지금 큰일 났다. 독일산 엔진을 중국산 엔진으로 교체했는데 이게 지금 문제고 진짜 중요한 문제로 떠올랐어 라고 이제 기사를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확인을 해보니까 6개월은 더 지연이 예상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 언제 계약했죠? 이거를? 잠수함을?
2017년 5월에 계약했거든요. 최초 계약은. 그러니까 이렇게 일관성 없는 방산 정책이 얼마나 지금 무서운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지금 되게 많은 엔진 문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제일 시급한 거는 엔진 성능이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파키스탄이 8척에 동일 엔진을 장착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태국 거를 봤을 때 최소한 3개월에서 4개월 성능 시험이 필요하다. 이런 어이없는 이 발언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대책이랍시고 이제 태국 국방부 장관이 이야기를 합니다. 야, 우리 지금 큰일 났다. 이거 지금 중국하고 문제가 아니라 독일 직접 찾아가서 이거 빨리 얘기해야겠다라고 이제 협의 요청을 해요. 독일에 직접. 근데 독일이 뭐라 그러냐? 누구세요? 독일 정부 현재까지 응답 없음. 이게 기사에 진짜 나와 있습니다. 그쵸? 독일도 좀 벙찌겠죠. 야, 중국 쟤네 문제 있어서 지금 우리 수출 못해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네들이 꾸역꾸역 이 계약을 막 늘려가면서 역설계된 엔진 넣으면, 그러니까 독일 입장에서 뭐 좋아하겠어요? 그죠? 에휴, 아무튼 태국이 그런 나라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 뭐냐? 자, 군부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지금 위협을 무릅쓰고 중국 걸 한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참 이런 견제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올바른 시스템 운영을 위해서 뭐 군부가 됐던 뭐 행정부가 됐건 입법부가 됐건, 그죠? 견제와 균형이 반드시 필요한 것 같다. 그리고 이렇게 세금을 들여서 하는 큰 사업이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의 관심과 성원이 필요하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최종 결론 뭐다? 중국 거 함부로 사는 거 아니야. 2025년 올 한 해에도 재밌는 이슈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팩트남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